자,
빨리 빨리 해요!
그럼 지금부터 아테나님과 아라크네의 베짜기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판정은 여러분께 맡깁니다. 아테나님 것이 좋은 분은 파란색 깃발을, 아라크네 것이 좋은 분은 녹색 깃발을 드십시오. 자, 그럼 대결 시작!
너무 빨라서 보이질 않아. 웅장하다. 어. 역시 아테나님이 최고야, 최고! 야! 하! 아라크네도 뒤지지 않아.
아, 저는 이토록 아름다운 대결을 본 적이 없습니다. 존경합니다, 아테나님. 장하다, 아라크네. <laughs> 올림포스 신 만세!
이게 마지막이다! 나도 마무리!
현장의 헤르메스입니다. 자, 그럼 완성된 작품을 볼까요? 우와, 역시 아테나님이셔. 십이신의 성스럽고 엄숙한 분위기가 잘 나타나 있군요. 반면에 아라크네의 십이신은 눈부신 화려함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결정의 순간뿐. 아테나님의 청색인가 아라크네의 녹색인가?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깃발을 들어주세요. 이런, 깃발이 반반이잖아.
승부의 결과 따윈 아무래도 좋아. 나는 아라크네의 아름다운 작품을 보고 감동했다. 신에 대한 존경심이 느껴지는 훌륭한 작품이야.
저기, 그건... 어?
아테나님, 이것 좀 보세요. 아라크네가 만든 작품 뒷면에 이런 그림이 있대요.
저런 발칙한 계집 같은.
어째서 이런 그림을...
전 사실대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미천한 인간의 신분으로 신을 모욕하다니 용서 못해!
<laughs> 너무해! 왜 찢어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담기지 않은 작품은 누더기와 다를 바 없어.
누더기?
나는 지금까지 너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었다. 하지만 너는...
제우스님이 화나셨나 봐.
아라크네, 제우스님과 아테나님께 용서를 빌거라, 얼른! 아라크네!
아라크네, 불쌍한 것. 너의 그 오만함이 결국 널 파멸로 이끌고 말았어. 하지만 네가 좋아하는 일을 평생 하도록 해주마.